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가장 주목받는 대학 선수 10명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선수들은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치열한 경쟁을 뚫고 미래의 스타로 도약할 준비를 마친 주인공들입니다. 매년 1000명이 넘는 선수가 프로 무대의 꿈을 안고 드래프트에 도전하지만 실제로 이름이 불리는 건 극히 일부뿐입니다. 9.4%라는 좁은 문. 그 안에서 선택받기 위해 선수들은 눈물과 땀을 쏟아내며 대학 무대에서 다시 단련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2026년을 앞두고 대학 무대를 뜨겁게 달구는 10명의 이름이 야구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만나볼 선수는 한일장신대의 에이스 박정민입니다. 2003년생인 그는 188cm의 큰 신체 조건을 바탕으로 시속 150km에 육박하는 묵직한 직구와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까지 완비한 완성형 투수로 평가받습니다. 2025 시즌 성적은 10경기 7승 2패 평균 자책점 1.08, 49.2 이닝 동안 41개의 탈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즉시 전력감이라는 평가와 함께 드래프트 1라운드 후반 또는 2라운드 초반 지명이 유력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또 한 명의 강력한 후보는 한양대의 서준오입니다. 그는 고교 시절 평범한 140km 초반대 직구로 주목받지 못했지만 대학 진학 후 몸을 만들고 훈련에 매달리며 완전히 다른 투수로 변했습니다. 현재는 최고 구속 153km의 강속구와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앞세워 상대를 압도합니다. 2025 시즌 성적은 16경기 5승 평균 자책점 2.08, 38.2 이닝에서 33개의 삼진을 기록했습니다. 불펜에서도 즉시 투입 가능한 카드로 상위 라운드 지명이 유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큰 힘을 얻어 더욱 깊이 있는 콘텐츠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들의 도전과 성장 이야기를 하나씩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고려대의 좌완 투수 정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는 과연 어떤 성장 서사를 써내려가고 있을까요? 고려대의 정튼은 대학 무대에서 가장 주목받는 좌완 투수로 성장했습니다. 2003년생인 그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제구 불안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이오메카닉스를 적극 활용한 하체 강화 훈련으로 투구 밸런스를 잡아내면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결과 직구 구속은 140km 후반까지 치솟았고 경기 운영 능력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2025 시즌 성적을 살펴보면 9경기에서 5승 1패, 평균 자책점 1.70을 기록하며 37이닝 동안 34개의 탈삼진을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구속 상승에 그치지 않고 경기 운영과 위기관리 능력에서 확실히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학 최고의 좌완 투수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정튼은 이미 여러 구단 스카우트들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으며 드래프트 상위 지명이 유력한 카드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선수는 연세대의 우완 투수 윤성환입니다. 2003년생인 그는 차분한 경기 운영과 안정적인 제구력이 돋보이는 투수로 평가받습니다. 186cm의 신체 조건에서 뿜어내는 140km 중반대 직구는 슬라이더와 체인지업과 조화를 이루며 상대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묶습니다. 2025 시즌 성적은 11경기에서 9승 1패, 평균 자책점 2.20을 기록했습니다. 무려 65이닝을 소화하면서 55개의 탈삼진을 기록. 뛰어난 이닝 소화 능력과 안정성을 동시에 입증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미 박정민, 서준오와 함께 대학 무대를 대표하는 우완 빅3로 불리며 드래프트 1에서 2라운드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 자원으로 거론됩니다. 정튼과 윤성환, 이 두 선수는 좌우의 균형을 이루며 대학 야구 무대의 중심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한 명은 좌완의 희소가치를 증명하며 또 다른 한 명은 안정감과 완성도를 겸비한 우완으로 각인되었습니다. 이들의 존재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대학 야구 전반의 수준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평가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소 기복 있는 성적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구위로 스카우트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동원과학기술대의 좌완 투수 고준혁을 만나보겠습니다. 동원과학기술대의 고준혁은 성적만 놓고 보면 아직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2005년생인 그는 2025 시즌 10경기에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7.20을 기록하며 불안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스카우트들이 그의 이름을 결코 놓지 않는 이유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는 186cm의 신체 조건에서 시속 151km까지 치솟는 강속구를 뿌릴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습니다. 좌완이라는 희소성과 더불어 독특한 투구폼은 타자들을 충분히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무기입니다. 아직 제구 불안이라는 숙제를 안고 있지만 구위와 신체 조건만으로도 놓칠 수 없는 좌완 다크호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프로 무대에서 체계적인 지도와 경험을 쌓는다면 그는 분명히 또 다른 차원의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선수는 단국대 내야수 임상호입니다. 2003년생인 그는 정교한 타격과 빠른 발, 그리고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멀티 능력을 겸비했습니다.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이미 대학 무대에서 팬덤까지 확보한 특별한 존재입니다. 특히 최강야구, 불꽃야구 같은 프로그램 출연으로 일반 팬들에게도 널리 알려졌습니다. 2025 시즌 임상우의 성적은 타율 0.406, 21경기 96타수, 39안타 28득점, 30타점, 홈런 1개, 도루 16개 라는 놀라운 기록을 남겼습니다. 대학 무대에서 이 정도 성적을 거둔 내야수는 극히 드물며 그는 이미 프로팀들이 탐내는 즉시 전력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실력과 화제성을 동시에 갖춘 그는 대학 야구 최고의 내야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고준혁과 임상우 두 선수는 전혀 다른 스타일을 보여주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 명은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으로, 다른 한 명은 완성도와 대중성을 무기로 프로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드래프트 무대는 단순히 성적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성장 궤적까지 평가되는 치열한 전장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빠른 발과 넓은 수비 범위, 그리고 공격적인 타격까지 겸비한 동원과학기술대 외야수 조세익을 만나보겠습니다. 동원과학기술대의 조세익은 대학 무대에서 정상급 외야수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2005년생인 그는 타격과 주루, 수비 3박자를 모두 갖춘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빠른 발을 바탕으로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하며 외야 전 지역을 안정적으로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2025 시즌 성적은 타율 0.441, OPS 1.176, 17경기에서 30안타 2홈런 14타점, 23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교타 능력과 장타력을 동시에 지닌 좌타자로서 프로 무대에서도 곧바로 중견수 자리를 노릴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수비에서의 안정감은 그가 프로에서 장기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어 등장하는 선수는 송원대의 우완투수 김상범입니다. 2002년생으로 188cm의 큰 체격과 함께 묵직한 구위를 자랑합니다. 최고 구속 146km의 직구와 강력한 슬라이더를 앞세운 공격적인 투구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2025 시즌 그는 13경기에서 6승 1패, 평균 자책점 1.43을 기록하며 44이닝 동안 30개의 탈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상위 라운드 지명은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즉시 불펜 전력으로 활용 가치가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불펜 자원이 부족한 팀이라면 반드시 눈여겨볼 카드로 꼽힙니다. 조세익과 김상범 두 선수는 서로 다른 포지션이지만 즉시 전력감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명은 수비와 타격을 동시에 겸비한 외야수로, 다른 한 명은 즉시 활용 가능한 불펜 자원으로 팀의 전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이제 강릉동배 출신의 독특한 이력을 지닌 좌완 투수 김현태를 만나보겠습니다. 그는 외야수에서 투수로 전향해 더욱 주목받는 케이스입니다.
강릉동배 출신의 김현태는 조금 특별한 길을 걸어온 선수입니다. 원래는 외야수였지만 투수로 전향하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였습니다. 2004년생인 그는 182cm의 탄탄한 체격에서 뿜어내는 145km 직구와 변화구 조합으로 타자들을 압도합니다. 2025 시즌 김현태는 9경기에서 2승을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2.05, 22.1이닝 동안 14개의 탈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성적 자체도 준수하지만 더 눈길을 끄는 것은 그의 성장 곡선입니다. 외야수에서 투수로 성공적으로 전향한 이력은 그가 얼마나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는 선수인지를 보여줍니다. 스카우트들이 좌완 다크호스라 부르며 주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선수는 단국대 내야수 박문순입니다. 2003년생인 그는 컨택 능력과 안정적인 수비를 동시에 갖춘 내야수로 꼽힙니다. 특히 빠른 발을 활용한 주루 능력까지 겸비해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2025 시즌 성적은 타율 0.404, 22경기 99타수 40안타, 27득점, 16타점, 12도루를 기록했습니다. 꾸준한 타격과 더불어 주루 센스가 뛰어나 정수빈 스타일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프로 무대에서도 테이블 세터로 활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정성과 다재다능함을 모두 보여준 박문순은 드래프트 무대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현태와 박문순, 두 선수의 공통점은 자신만의 색깔로 프로팀을 매료시킨다는 점입니다. 한 명은 전향 성공 스토리로 가능성을 증명했고 또 다른 한 명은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팀의 든든한 기둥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선수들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맞이할 치열한 도전에 대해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2026년 KBO 신인 드래프트를 향한 대학 선수들의 여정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박정민, 서준오, 정튼, 윤성환, 고준엽, 임상호, 조세익, 김상범, 김현태, 박문순, 이 10명의 이름은 모두 땀과 눈물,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고교 시절의 좌절을 딛고 대학 무대에서 실력을 갈고 닦으며 다시 한번 프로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선택받는 자리는 한정되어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보여준 노력과 성장은 이미 값진 성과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드래프트의 잔혹한 현실 속에서도 도전을 멈추지 않는 이들의 이야기는 야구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례도 있습니다. 정근, 고영표, 홍창기와 같은 선수들은 한 번의 드래프트 실패에도 굴하지 않고 대학 무대를 거쳐 KBO 최고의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이들이 보여준 길은 지금 도전하는 선수들에게도 분명한 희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프로의 부름을 받는 순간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지금 이 순간 대학 무대에서 흘리는 땀과 도전 자체가 이미 값진 가치입니다. 언젠가 이름이 불리지 않더라도 그 경험과 성취는 반드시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야구는 결코 쉽지 않은 스포츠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 더욱 빛나는 것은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입니다. 2026년 드래프트 무대에서 이들의 이름이 불릴지 아니면 또 다른 준비의 시간을 가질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들은 야구를 통해 성장하고 있으며 그들의 발걸음은 누군가의 미래를 바꾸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2026년 KBO 신인 드래프트를 앞두고 대학 무대에서 주목받는 선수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록 나열이 아닙니다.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실패와 좌절을 극복하며 성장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박정민은 압도적인 구위와 완성형 투수라는 평가를 받으며 프로의 즉시 전력감을 증명했고 서준오는 무명의 고교 시절에서 탈피해 몸과 기술을 갈고 닦으며 전혀 다른 투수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정튼은 불안정한 제구를 극복하고 안정된 밸런스를 찾아내며 대학 최고의 좌완이라는 칭호를 얻었고 윤성환은 흔들림 없는 제구와 차분한 경기 운영으로 우완 빅3라는 자리를 굳혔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서사를 가진 선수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건 끝없는 도전 정신입니다. 성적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성장의 흔적은 바로 이 정신에서 비롯됩니다. 고준혁은 아직 성적표가 부족하지만 잠재력과 좌완 투수라는 가치만으로도 구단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임상우는 야구 실력뿐 아니라 대중적 화제성과 팬덤까지 확보해 프로 무대에서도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세익은 교타와 장타를 겸비한 외야 자원으로 안정된 수비를 무기로 당장 중견수 자리를 위협할 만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상범은 상위 지명은 힘들더라도 즉시 불펜 자원으로 프로에서 빠르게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김현태는 외야수에서 투수로 전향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도전 정신을 증명했습니다. 박문수는 테이블 세터로서 팀 공격의 활로를 열어줄 안정된 내야수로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 모든 이름들을 관통하는 키워드는 바로 끈기입니다. 대학 야구 무대에서 성공을 거두기까지는 수많은 이탈과 좌절이 따릅니다. 드래프트라는 좁은 문은 매년 1,000명 이상의 지원자 중 고작 110명만이 통과할 수 있는 잔혹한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 좁은 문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에서 선수들은 기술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단단해집니다. 결국 드래프트 무대에서 선택받지 못하더라도 그 경험은 인생의 또 다른 기회로 이어집니다. 프로에서 성공한 여러 사례들은 이 진리를 증명합니다. 정근, 고영표, 홍창기 역시 첫 도전에서 실패했지만 대학 무대를 통해 실력을 갈고 닦으며 KBO의 주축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이들의 성공 스토리는 현재 대학 무대에서 뛰는 선수들에게 강력한 희망이자 목표가 됩니다. 한 번의 실패가 끝이 아니다 라는 메시지를 몸소 보여준 셈입니다. 또한 대학 무대에서의 경쟁은 단순히 개인의 성장을 넘어서 한국 야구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줍니다. 다양한 스타일의 선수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기량을 갈고 닦으며 그 과정에서 팀과 리그 전체의 수준도 함께 성장합니다. 투수는 더 강력해지고 타자는 더 정교해지며 수비는 더 단단해집니다. 이는 곧 KBO 리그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토대가 됩니다. 드래프트의 순간은 단 몇 초에 불과하지만 그 몇 초를 위해 흘린 땀과 눈물은 수년간 이어져 왔습니다. 선수들의 가족, 지도자, 그리고 동료들의 응원과 지원 역시 그 여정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군가는 이름이 불리고 환호 속에 새로운 길을 걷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선수들 역시 도전의 과정에서 이미 값진 보상을 얻었습니다. 바로 자신을 증명했다는 사실입니다. 2026년 드래프트는 단순한 선발 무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야구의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스타의 탄생 무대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문 앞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이들의 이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름이 불리든 그렇지 않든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세입니다. 야구는 늘 그랬듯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를 보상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모든 선수들의 도전에 박수를 보내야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스포츠의 영역을 넘어 좌절 앞에서도 다시 일어나는 용기와 끈기의 상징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지금 대학 무대에서 도전하는 이들 중 누군가는 KBO 리그의 새로운 얼굴이 되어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이 채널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